난 눈이 오는 날이 좋아. 난 눈이 오는 날이 좋아.
난 눈이 오는 날이 좋아.
오늘 비가 많이 오겠어. 오늘 비가 많이 오겠어.
오늘 비가 많이 오겠어.
차가 많이 막히네. 차가 많이 막히네.
차가 많이 막히네.
도로에 차가 많아. 도로에 차가 많아.
도로에 차가 많아.
일찍 서두르자. 일찍 서두르자.
일찍 서두르자.
오늘 마트에 사람이 많네. 오늘 마트에 사람이 많네.
오늘 마트에 사람이 많네.
주차장이 어디예요? 주차장이 어디예요?
주차장이 어디예요?
이 요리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 요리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 요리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참 맛있겠다. 이거 참 맛있겠다.
이거 참 맛있겠다.
메뉴 주세요. 메뉴 주세요.
메뉴 주세요.
여기 몇 시에 문 닫아요? 여기 몇 시에 문 닫아요?
여기 몇 시에 문 닫아요?
여기 몇 시에 문 열어요? 여기 몇 시에 문 열어요?
여기 몇 시에 문 열어요?
포장돼요? 포장돼요?
포장돼요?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여기에 놓아주세요. 여기에 놓아주세요.
여기에 놓아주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언제 올 거야? 언제 올 거야?
언제 올 거야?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